이번 이천십구 년 도동에서 저 옆에 벽화를
그게 제일 좀
더러워.
자그마하게 그렸는데 이제 어떻게
어, 어, 눈을 가기를 거기 먼저 가거든.
요
생각하시고 이제 어떻게
차이리청에.
골짜기 여기 좀 낫지 뭐.
개선했으면 되는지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.
이 기둥을 보라 해도 그거가 낫고.
벽에다가 이렇게 벽화를 쭉 보기 좋게 뭐 여러 가지
응.
예.
이렇게 좀 보기 좋, 좋은데 어, 가는 길마다 성공장 가는 길로 그로 벽화를 많이 그려놓으면 보기 좋다.
아, 길목하고 골목이 가는 길마다 이렇게 쭉. 예. 아, 가는 길목에 이렇게 가면 이제 찾아오는 손님들도
그거 안 길이 났나? 길이 났는데 여기 하나, 하나 길이 건 맞아.
보고 그건데 지금 지금 여기 공장에 사람들 좀 오긴 오던데 여러 사람 안 가거든.
많고, 아, 예.
전부 객지다 그 객지인 사람들이 그 소리 듣고 오거든. 그 문도 열어놓고 이래가 안에 뭐 해야 되는데 들어가지도 백 개 비 땡기다 그냥 가본다.
아,
뭐 아무도 없는 거 이거 가본다 그거.
그래서 성냥공장 못 먹겠다.
어, 문도 안 열어놓고 뭐, 뭐.
그 문을 열어놓고 안에 들어가가지고 뭐 이래 하고 이래 이랬는데
집에 들어가면 무너질 것 같고, 지금.
아. 그러면 이제
그렇게 하면 또 좋고.
저 오도가 다 나온다 이제.
아니 무슨 좋네 그.
여기 성냥공장 가는 길에 이제 벽화를 쭉 해놓고
아, 그렇지.
아, 저 여가 왔네.
성냥공장을 열어서 이렇게 체험할 수 있도록.
체험했을 때 그래 해야지.
완전 어디 왔는데.
아이고, 잘왔다.
문 꼭 닫아놓고 들어가도 막 백 개 이거 사진을 찍고 가더라.
네, 맞습니다, 맞습니다.
무당하나 보지 많아.
그러면 뭐 무슨 사람 그게 바가지가
에이, 그건 못 이겼다. 못 이겼다.
아니, 못 잊지 그래.
복귀
그 어이 있노 그래.
그러네요.
지구 간데 아침에 왔는데, 아이, 형님, 그건 못 이겼다.
그렇게 해주면 좋.
저거 다 놓고 정신 말 바꾸는.
감사합니다. 이렇게 놓으면 이제 안에 들어온 그림자가 엄청 예쁘겠다.